여러분 안녕하세요. 아름다운 꽃미남 최고입니다. 오늘은 뉴슈퍼마리오브라더스 플러스 링피트 어드벤처 월드 소개를 할 것입니다. 작년에는 월드 1부터 월드 8까지 소개했는데요. 이번에는 월드 9부터 월드 11까지 소개할 겁니다. 여러분, 소개해드리기 전에 음악을 틀 것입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3, 2, 1, music cue! 먼저 월드 구경 한번 해볼까요? 월드 1부터 월드 11까지요. 월드 1은 평원이고, 월드 2는 사막 테마, 월드 3은 설원 테마, 월드 4는 바다 테마, 월드 5는 숲 테마인데, 큰 대포 캐논은 각각 월드에 있어요. 그리고 코스도 다양하고요. 자, 이제 한번 내려가 볼까요? 천천히요. 그리고 월드 6부터 월드 9가 있는데요. 월드 6은 록 산맥 테마, 오른쪽에는 벚꽃이 가득한 예쁜 풍경이 있고요. 예쁜 풍경이에요. 그리고 월드 7은 구름 테마고, 오른쪽에는 후지산과 폭포 아니고 월드 4하고 동일한 바다 배경이 있습니다. 바다 물 위에는 비행선이 있네요. 둥둥 뜨고 있는 비행선이요. 월드 4에도 있습니다. 그리고 월드 8에는 비행선 테마이죠. 비행선에는 코스가 가득하네요. 중간에 물도 있고요. 중간에 물, 그냥 물 말고 수영장이랑 비슷한 풀, 비행선 풀이 있습니다. 비행선 풀장. 다음으로 넘어가 볼까요? 다음으로 넘어가기 전에 월드 8 비행선 테마를 천천히 구경해 보시죠. 여러분, 아주 신기하죠? 파란색 작은 비행선 왼쪽에는 큰 토관을 그려봤습니다. 마리오 토관하고 정말 똑같죠? 그리고 비행선 또 실감나고요.
그 다음에는 월드9 화산 테마가 있네요. 왼쪽에는 화산 테마가 아닌 유령의 숲이랑 비슷한 월드가 있습니다. 유령의 숲하고 화산 테마하고 둘 다 같이 있네요. 뉴슈퍼마리오브라더스 DS처럼요. 그리고 오른쪽에는 화산 테마가 있네요. 마그마 월드. 그리고 맨 오른쪽에는 어두운 밤과 분홍색 달이 있네요. 분홍색 말고 자홍색 달. 그리고 그 쿠파성이 아닌 킬미베이비에서 나오는 소냐 알죠? 소냐성이 있습니다. 화산 테마 월드 9 요새성 코스는 마음을 단단히 먹고 각오를 단단히 하셔야 됩니다. 마음의 준비를 단단히 하십시오. 그리고 월드 10과 월드 11을 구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월드 10에는 스타가 가득한 별나라예요. 월드 10 별빛 테마, 별빛 나라. 뉴슈퍼마리오브라더스 위 월드 9에도 별빛 테마가 있습니다. 아주 신기하죠? 아름답고요. 그리고 마지막에는 월드 11에는 코인 테마가 있네요. 특별한 세 가지 코스, 스타 코인처럼 생겼습니다. 큰 코인은 일반 코인이고요. 코인 가운데에는 무지개가 예쁘게 떠있네요. 여러분, 풍경이 아름답죠? 그리고 맨 밑에는 월드 1부터 월드 11까지 작은 월드 그림이 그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뉴슈퍼마리오브라더스 플러스 링피트 어드벤처를 시리즈 합쳐봤습니다. 그리고 마리오, 피치, 루이지, 링피트 어드벤처 캐릭터들이 있네요. 여러분, 어떠셨나요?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최고.